자, 마지막 페이지 봅시다. I showed. 나는 보여줬다. 내 책을 누구에게? To Miss Lee 씨에게. 미스 리 씨는 직원이죠?
네.
그녀가 말했어요. 자, 그녀라는 건 미스 리 씨입니다. 미스 리 씨. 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혼 여성이죠. 미혼 여성. 그리고 미시스. 미시스는 이제 결혼한 여성, 기혼 여성이라고 그러죠. 그녀는 이걸 좋아했다라는 거죠. 이 it은 book이 되겠죠. Book. 그녀는 또한 also 부사니까 묶고 told me 나에게 말해줬어요. 뭐에 대해서? About her coworkers. 그녀의 coworker. coworker 같은 경우는 동료입니다. 동료. 자, 주격 관계대명사 또 나왔습니다. Who부터 talents까지 가로주시고 이게 앞에 있는 coworker를 꾸며주겠죠. 그럼 coworker는 선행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수식을 해줘야 되니까 수식을 해줘야 어때요? 특별한 talent, 능력이 되겠죠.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되겠죠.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주격 관대라고 적겠습니다. 관계 대명사의 줄임말. 이게 1단원에서 중요하니까 우리 문법으로 문제 많이 연습합시다. 오케이. 자, 미스 파크. 자, 컴마 콤마 나왔죠? 묶읍시다. 이 컴마 콤마는 같다는 뜻이에요. 등식. 미스 파크 씨는 또 다른 카페테리아 worker. 자, another 다음엔 단수 명사입니다. Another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단수 명사가 옵니다. 자, won. Won은 win의 과거형인데 win은 우리가 이기다라고 알고 있는데 학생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Win은 get의 뜻이 있어요. 얻다. 그녀는 댄싱 대회를 얻었다라는 것은
잠시만, 잘못 표시.
천천히 하세요.
됐어요.
얻었다의 뜻이 있다니까 그러면 그 대회를 얻었다라는 것은 우승했다.
우승했다의 뜻이 되겠죠. 자, 앞으로 won 보면은 이렇게 해석해 주시고, 자, 또 나왔습니다. 컴마 묶겠습니다. Mr. Kim, the janitor at our school. Janitor 같은 경우에는 경비 아저씨, 경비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에 경비원인 미스터 김 씨는 was once, once 부사니까 한때란 뜻이죠. 한때. 한때 an adventurous park ranger. Adventurous 모험심 있는, 모험심 있는 park ranger니까 공원 경비대. 공원 레인저 경비대. 우리 왜 파워 레인저 그러잖아.
네.
그 파워 레인저 할 때 이 레인저입니다. 공원을 지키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자, I would like to write superhero stories about them. 자, 이거는 I would의 줄임말이죠. I'd like to. Would를 썼다는 것은 또 어떤 뜻이 있어요? 공손한 표현이란 뜻입니다. Would를 썼다는 건 공손한 표현이라는 뜻이에요. I would like to. 아까 like to 말했죠? Writing도 올 수 있다는 거. 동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슈퍼히어로 이야기를 쓰고 싶어요. 그들이라는 것은 미스 파크, 그 다음에 미스터 킴 씨가 되겠죠.
네.
Do you think? 당신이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접속사 that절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like that, 그것을 좋아할 거라고. 이 that은 뭘까요? 이야기죠, 이거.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쓰고 싶다라는 거. They will like it. 이거는 will의 줄임말이죠. Will.
네.
I asked Miss Lee. 나는 미스 리 씨에게 물어봤다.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7번 Of course they will. 그들은 좋아할 거야 라는 거죠. They will 다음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Like that이라는 게 생략되어 있겠죠. She said cheerfully. Cheerful은 활기차게 라는 부사죠. 묶어. 활기차게 라는 부사입니다. 활기차게 라는 부사. 자, 마지막 보겠습니다. Let's go and say hello to. 자, 인사하다 라는 뜻이죠. Say hello to our new superhero friends. 가서 새로운 슈퍼히어로 친구들에게 인사하자라는 거죠.
네.
Say hello to의 반대말은 안녕이라도 하니까 say goodbye to. 어? 스펠링 틀렸다. GOOD인데 B라 썼네.
Say goodbye to. 이거는 안녕이라고 하다, 작별 인사를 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